네, 성경 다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6장 14절입니다. 창세기 6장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고페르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아멘. 지금 우리는 모든 축복을 누릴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인간의 타락함을 보시고 모든 지면의 생물들을 다 쓸어버리겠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노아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방주를 지으라고요. 그리고 120년 후에 노아가 600세 되던 해에 이제 홍수가 일어납니다. 그 120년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그죠? 기회입니다. 구원의 기회죠. 저희가 구원의 기회를 받아라. 그냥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구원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 삶에 있어서 성취될 수 있는 기회를 누리라는 겁니다. 그 기회가 첫 번째로 뭐예요? 강단 말씀입니다. 강단이 나에게 있어서 오늘도 생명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그냥 한낱 명언밖에 되지 않아요. 조언밖에 되지 않아요. 교훈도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강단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어야 그게 성취가 되는 겁니다. 그런 응답받는 저여러분 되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에게 지금 와 있는 이 예배의 축복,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이것이 얼마나 축복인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뭐예요? 기회입니다. 제가 이제 주일날 렘넌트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 주일날 쉬어야 되는데, 그죠? 일주일 동안 고생하고 토요일, 일요일 쉬어야 되는데 예배드리러 오는 그런 수준의 복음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안 될 만큼의 감사를 한 주간 동안 누려야 됩니다. 그 누릴 수 있는, 그것이 나에게서 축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예배 속에서 찾아야겠습니다. 그게 되지 않으면요, 노동이에요, 노동. 예배가 노동이고 헌신이 노동이에요. 우리가 노동하기 위해서 그렇게 예수 믿습니까? 아니거든요. 감사, 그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그 은혜에 감사해서 오늘의 삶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오늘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겁니다. 사람 앞에서 헌신하면 얼마 못 가더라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사람 앞에서 열심히 하니까는 승질 모르면 승질. 그렇다고 착해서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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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죠.
내뱉지 못하고. <laughs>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 되어야 내가 하는 모든 헌신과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주실 때 저와 여러분들 개개인을 위해서 복음을 주신 겁니다. 그죠? 너를 위하여. 뭐요? 나를 위하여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하고요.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 겁니다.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겁니다. 그죠? 그 안에, 왜냐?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고 그 안에 들어갈 때 사는 겁니다. 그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갈 때 모든 것이 있습니다. 다 쓸어버렸는데 방주 안에 있는 것이 내 것인 거죠. 그죠? 그죠? 세상 사람 다 죽었잖아. 주인이 누구예요? 노아야. 그러니까 하나님, 주인은 하나님인데 이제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노아밖에 없는 거야. 그렇다고 다 죽여보자 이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요, 모든 것을 누리는 축복을 받게 된 겁니다. 우리가 생명이 없으면은 한낱 돈이 엄청 많다 생명이 없으면은 건강이 없으면은 못 누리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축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 발견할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또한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은혜를 받지 못하면 강단 말씀이 들리지가 않죠. 저도 그럴 때 가끔 있더라고요. 정말 내가 은혜를 사모하지 않으면은 강단 말씀이 나에게마저도 저에게마저도 잔소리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이 잔소리하기 위해서 목사님을 세우셨겠습니까? 설령 그게 잔소리를 한들 아닌데. <laughs> 그러면 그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지 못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그만큼 믿고 의지하고 절대 주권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죠. 절대 주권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주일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럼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반드시 들어야 하는, 들으려고 은혜를 달라고 간절하게 간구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아야 말씀이 들리고 은혜를 받아야 들린 말씀이 나에게 있어 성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방주 안에 있는 축복을 누려라. 결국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누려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에 해방되는 유일한 길이라는 단어를 7번 하셨습니다. 유일한 길. 유일한 길은 뭘까요? 다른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것에서 이 모든 해답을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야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오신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유는 단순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죠? 그게 아니라 왜 돌아가셔야만 했고, 돌아가심으로써 우리에게 주신 응답이 무엇이고, 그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자녀가 되었다고 하면은 어떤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가? 모든 것의 해답을 그리스도에서 찾는 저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해답을 찾을 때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는 은혜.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는 은혜. 신앙생활이라고 하지만은 내가 세계복음화, 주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세계복음화 이렇게 한다 한들 진짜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세계복음화라는 것을 깨닫지 않으면요, <clears throat> 주문이에요, 주문. 그죠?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세계복음화가 절대 목표가 되게 해달라고. 그 소원이 나의 소원이 되게 해달라고. 그죠? 하나님 맘만 먹으면 지금도 세계복음화 이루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세계복음화의 응답 가운데 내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쓰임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내가 뭐 잘해서 쓰임받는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내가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될 응답인 거예요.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에 뭐랬죠? 요셉이 형들한테 자기를 이제 드러냅니다. 그럼 뭐라 그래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뭐야? 세계복음화를 하시려고 나를 이 땅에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게 요셉이 좀 멋진 척 하려고, 좀 총리도 됐는데 좀 멋진 척 하려고, 혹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봐라 봐라 내가 꿈 꿨잖아 내가 이랬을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봐라 내가 꿈 꿨잖아. 네 열 집단 말하면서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영적 상태였던 겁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붙잡고 있던 겁니다. 그죠? 하나님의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언약을 계속 붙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그 정체성과 축복을 찾아 누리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 7가지 축복을 그것만 묵상하고 일주일 동안 살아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강단 말씀에서도 모든 문제에서 해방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죄와 저주와 세상의 모든 것에서 해방받을 수 있는, 해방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우리는 그것도 그렇게 알고 있고 믿고 있고 앞으로 응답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 결국 이 모든 것은 뭐예요? 복음입니다. 모든 것은 복음이고 복음이 모든 것, 복음 안에 모든 것이 있고 그 모든 것이 들어있는 복음은 결국은 세계복음화입니다. 복음을 진짜 저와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다 보면요, 해야 될 게 뭐밖에 없습니까? 돈 벌어야겠습니까? 돈이 있으면 좋다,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돈이 있든 없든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살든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명령 따라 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전도자 삶인 거죠. 전도자 삶이라고 부유하게 살아야 됩니까? 그건 아니라고 봐요. 그죠? 물론 필요한 렘넌트가 필요한 시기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렘넌트가 있다라고 하면 총리로 가야 하죠. 그죠? 그러면 총리가 되지, 요셉이 만약에 총리가 되지 못했다 한들 감옥에 있고 노예로 계속 있었다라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입니까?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의 그 렘넌트의 그 하나님 자녀들에게 주신 언약과 할 일이 있다니까요. 그러면 그 언약을 붙잡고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전도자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 세상 것이, 내가 복음을 가지고 세상 것으로 바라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고백을 빙자해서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는 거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 고백했으니까, 오늘도 와서 예배드렸으니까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지. 어떤 축복을 받으시겠습니까? 그죠? 어떤 축복을 더 받아야겠습니까? 다 받았습니다. 진짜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뭐라 돼 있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함께 하시겠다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나와 함께 계시다. 그럼 우리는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그죠? 엄청나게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6장 20절 같이 찾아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니까 우리의 삶이 뭐예요? 하나님 역사가 되는 겁니다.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사, 그리스도께서 함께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미암아, 그죠? 말씀이 확실히 증언된다. 그죠? 우리의 삶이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20절에 보면요, 70인 제자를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보내시고 이제 그래요. 이제 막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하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아, 신이 나가지고 아우 신기하다 이러면서 막 왔을 거예요. 예수 지그들끼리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아, 예수 이름 쩐다 막 이러면서 그랬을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하늘에. 그게 우리의 배경입니다. 우리는 결국 뭐예요? 배경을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 되신다는 것을 믿고 누리면 되는 겁니다. 우리 배경이 무엇인가? 세상이 말하는 배경 필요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 우리의 배경 되신다는 걸 깨닫잖아요. 세상의 것을 따라가지도 않고 동경하지도 않고 쫓아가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습니다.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죠? 설령 필요하다 하면 하나님께 주시는 겁니다. 그죠? 필요함의 시간표와 필요함의 기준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에. 우리가 필요해서 달라고 하는 거 그 우리 욕심이잖아요. 하나님이 필요로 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죠? 그런 응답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축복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누려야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이 사건 속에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문제와 사건 속에서 기준은 말씀입니다. 기준은 말씀이고 그 방법은 똑같은 말이지만 복음입니다. 여러 일들이 많죠. 그죠? 그러나 그 일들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뜻과 계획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그 문제를 가지고 누구 잘못이, 네 잘못이, 내 잘못이, 제 잘못이니 그 생각하게 되는 것, 그 생각을 하면서부터가 뭐예요? 사단에게 틈을 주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에 에베소서 4장 27절에 사단에게 틈을 주지 말라 했습니다. 문제가 왔다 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문제가 왔다 하면 말씀을 진짜 붙잡는 겁니다. 문제가 왔다 하면 복음을 가지고 재해석하는 겁니다. 네 잘못 내 잘못 따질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사단의 그 생각부터 하는 게 사단의 틈을 주는 거라고요. 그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결국은 뭐예요? 은혜를.
제가 어느 순간 영적 문제가 딱 드러나니까 이게 걷잡을 수 없이 말씀도 안 들리고 어떻게 문제가 터지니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본주의를 쓰고 있더라고요. 인본주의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 절대주권이라고 하면서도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그렇다 우리가 막 디비 누워 잠만 자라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찾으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지 않을까. 결국은 모든 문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뭐예요? 결국 우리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Oneness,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요. 우리는 세계복음화를 꿈꾸고 함께 으쌰으쌰 해도 모자랄 판입니다. 솔직히. 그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같이 손 모아서 기도하고 함께 뜻을 모아 마음을 모아 집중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만남과 현장 가운데 갈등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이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왜 그 현장에 보내셨겠습니까? 그죠? 나를 왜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보내셨겠습니까? 하나님의 이유를 찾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현장에 보낸 이유, 힘든 일도 있겠죠. 어려운 일도 있겠죠. 정말 상처되는 일도 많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그 현장에 무엇인가 발견하고 그것을 누리기 위해 바쁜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계획이 이거였구나. 감사합니다. 이것을 위해 앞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라고 깨닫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응답을 1, 2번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결국 뭐예요? 내가 먼저 살아야 합니다. 결국은 내가 먼저 위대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내가 먼저 복음하여 살아나는 응답이 있어야 그 응답으로 힘을 얻어서 현장에 나가서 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 힘은 이런 육체적인 힘일까요? 하나님께 주신 힘을 얻는 겁니다. 그래야 사단이 벌벌 떨어요. 사단을 무릎 꿇게 한다는 것은 우리의 노력, 우리의 실력, 우리가 가진 것 아닙니다. 그리스도 앞에서 무릎 꿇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에 무조건 잘해주면, 물론 잘해줘야죠. 이제 복음이 들어갈 때까지는. 근데 이제 그걸 넘어서 복음이 선포되지 않으면요, 흑암이 안 꺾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리 잘해줘도 복음이 안 선포, 그리스도가 선포되지 않으면은 흑암 안 꺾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복음을 가지고 내가 먼저 힘을 얻어서 나의 현장 가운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왜 그리스도여야만 하는가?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를 정확하게 전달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이유를. 근데 그리스도 누구냐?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이유를 정확하게 전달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사실 제가 뭐라고 이렇게 그 앞에 나와서 설교 그리고 이거 서 있겠습니까? 이렇게 막 가끔씩 저도 제가 뭔 소리 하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막 <laughs> 말하고 내려올 때가 있는데 제가 뭐라고 이렇게 서 있겠습니까? 저는 진짜 허물 많고 부족한 사람입니다. 지금도 여기 있으면 안 되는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께서는 자녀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단순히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 얻어라, 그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답을 가진 자입니다. 답을 가진 자. 어디의 답이라고요? 모든 것의 답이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다 가진 자답게 살아가는 겁니다. 불신자들은 다 가진 것처럼 살아갑니다. 뭐 쥐뿔도 없으면서. 돈 좀 있겠죠? 그죠? <laughs> 그런데 다 가진 것처럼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뭐예요? 다 가졌습니다. 그래서 다 가진 자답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주께 맡기는 그 시간, 결국 뭐예요? 집중입니다. 집중의 응답이 뭘까요? 내가 집중하니까는 성적이 오르더라. 집중하니까는 뭐가 되더라. 우리의 집중의 응답은 결국은 237 돼야 합니다. 세계복음화가 응답으로 되지 않은 집중은 집중 아닙니다. 그죠? 세계복음화가 응답으로 오는 집중이 저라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그런 거죠. 타이틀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청년 중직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언약을 먼저 붙잡아야 한다는 거죠. 언약 없는 중직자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지만은 우리 이제 렘넌트들이 대학 청년 때 하나님 원하신 언약을 먼저 붙잡은 상태에서 응답을 받아서 교회 나중에 중직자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 렘넌트들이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 아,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헌금을 많이 세계복음화한다. 그건 세계복음화가 아닙니다. 그죠? 돈을 많이 벌어서 하는 세계복음화라고 하면요, 하나님은 돈 많은 재벌집 사람들 데리고 와서 세계복음화 시킵니다. 그죠? 빌 게이츠 부부가 이혼하면서 나눈 게 얼마나 그래요? 몇십 조라 그러죠? 아, 만분의 일만 줬으면 좋겠는데, 그죠? <laughs> 그런 세계복음화 아닙니다. 정말 내가 언약을 붙잡고 내가 오늘도 준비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신 세계복음화가 나에게 있어서 오늘도 그 세계복음화 이루기 위해서, 내가 이루는 건 아니지만 세계복음화의 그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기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그 삶이 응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하니까 내가 세계복음화 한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막 돈을 벌게 하셔서 헌금을 하게 하시고 막 렘넌트들 막 맛있는 거 사주고 막 장학금 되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지금 내가 세계복음화를 꿈꾸고 세계복음화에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고 있는 영적 상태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모든 것의 응답은 세계복음화인데 그것은 세상의 기준, 육신적인 기준으로 하는 세계복음화가 아니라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붙잡고 세계복음화라는 것에 대한 정확한 나의 언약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용과 현장에 나와야 그게 진짜 하나님께 원하시는 렘넌트, 커서 중직자, 그죠? 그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 그리고 우리 이제 성도님들께서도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원하는 전도도 일어나길 바랍니다. 반드시 일어날 겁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현장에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는 겁니다. 그죠? 반드시 있습니다. 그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계획 안 하셨겠습니까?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목표인데, 그죠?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목표인데 나를 구원하시면 세계복음화라는 것에 대한 나를 통한 세계복음화라는 것에 대한 그런 계획과 목표를 안 가지셨겠습니까? 반드시 있거든요. 한 주간도 방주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면서 받는 응답이 뭐라고요? 나의 세계복음화, 우리 교회의 세계복음화, 우리 후대들이 앞으로 가야 할 세계복음화. 그 응답을 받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교누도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복음이 희미해져가고 교회가 힘을 잃는 이 시대에 정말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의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현장에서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의 해답을 그리스도 안에서 찾게 하옵시고 방주 안에 있는 축복으로 말미암아 세계복음화가 나의 인생 가운데, 나의 현장에서, 그리고 나를 통한 후대를 통해서 세계복음화 이루어질 수 있는, 이루어지는 그 응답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